다 같이 합장하시겠습니다. 화엄경에 있는 부처님 말씀을 한 구절 송하여 드립니다. 도솔천궁 귀찬 품에 부처님께서 성불하신 뒤에 오회에 걸쳐서 도솔천궁의 시배향 법문을 설하셨으니 부처님이 어느 세계에 이르셔서 하신 법문의 일이라. 그 전개는 여기 이름으로 말하면 지족천이라 한다. 또 부처님 열 가지 행을 통하여 출세를 밝혔음이니 법의 문에 들어가는 자는 이미 열애 지혜를 이루었으며 도솔천에 들어갈 수 있음이니라. 부처님 법 가운데에서는 생사에 들어가고 나옴이 부처님의 자비로 이루어지는 것이며 부처님 땅에서는 한결같이 대비로 하여금 모두 깊게 함이니라. 자, 합장 내리십시오. 이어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불자들아, 하나의 해와 달이 사천하를 비추는 것처럼 중생들은 나의 법 가운데서는 천 개의 해와 천 개의 달이 있어 비추는 것을 보아서 밝은 깨침을 얻게 되고 세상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이니라. 오늘 벌써 칠월달 금년 후반기에 들어섰습니다. 오늘은 지난번 보름법회 때 말씀했던 마음이라는 것을 연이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목요일 또 일요법회 때에 생각은 어디에서 오는가? 생각이 세계, 즉 마음이 세계입니다. 집중적으로 금년 여름 공부 시간을 열어갈까 합니다. 어떤 분이 나이 오십이 다 돼서 농부가 시각을 잃어버렸어요. 자, 여러분들, 내가 지금 아무것도 못 본다 생각하면은 어떨까요? 좌절하겠죠. 근데 이 농부는 전혀 좌절하지 않고 생각을 떠올렸습니다. 내가 매일 집에서 나가면은 뜰 안에 뭐가 있고, 문이 어디쯤에 있고, 문 밖에 나가면 길이 어디로 나 있고, 그 길은 시멘트로 만들고 또는 흙길도 있고, 집 뒤에 우리 밭도 있고, 또 저 길 건너 개울 건너가면 내가 짓던 논도 있고, 머릿속에 떠올려 봤습니다. 그러니까 환히 보이더랍니다. 그래서 이분은 괭이나 아니면은 소를 몰고 간다든가 할 때 전혀 두려움이 없이 늘 다니던 대로 그렇게 다니면서 농사를 짓습니다. 자, 논에 가서 피를 뽑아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 도시분들은 피가 뭔지 모를 거예요. 논에 가면은 피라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런 말 들어봤잖아요. 피죽도 못 먹었느냐고. 어, 그 피입니다. 그 피 이파리하고 벼 잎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그분이 그래요. 논에 가서 손으로다가 이렇게 벼 잎을 만져봅니다. 만져보면서 정확하게 피만 뽑아내요. 그래서 기자가, 아니 그거 피인지를 어떻게 아십니까? 아, 이렇게 만져보면은 느낌이 달라. 벼 잎은 이렇게 만지면 깔깔하고 피잎은 만지면 조금 매끄럽답니다. 그래서 그거를 썩 뽑아내. 그 넓은 논을 다니면서 전부 일일이 손을 이렇게 만져서 피를 다 뽑아내. 피만 뽑아내는 것이 아니라 피를 뽑아 다니다가 발끝에 뭐가 걸려요. 조그만 돌 같은 것이. 뭔지 아십니까? 우렁. 우렁을 주워서 호주머니에 넣습니다. 아, 이건 우리 안사람 갖다 줘서 된장찌개 해 먹어야지. 그리고 한 번은 부인이 저 집 밭에서 이 고추밭에 뭐가 자꾸 와서 고추를 따니까 망을 쳐야 돼. 노루도 들어오고 이런 걸 짐승 못 오도록 하려니까. 근데 망을 치자면은 말뚝이 있어야 돼. 근데 말뚝을 이, 이 보살도 노인이라서 다 칠십이 넘었어. 힘이 없어. 이 말뚝 어떻게 칠 줄 몰라. 남편을 부릅니다. 이 할아버지가 어, 망치 찾아서 가지고 와서 정확하게 쇠말뚝을 박습니다. 전혀 두려움 없이. 기자가 또 묻습니다. 아, 이거 손 찔까봐 걱정 안 되세요? 왜 손을 쪄? 내가 이렇게 잡고 있는데. 옛날에도 이거 박아봤는데. 자, 무엇이 그렇게 하게 할 수 있을까요? 내 눈으로 보지 않은 것을 말뚝도 박고 피도 뽑고 우렁도 잡고 지팽이 하나 짚고 다니지 않고 정확하게 자기가 다닌 길을 다녀.
이것은 생각의 샘에서 생각으로, 생각의 시각으로 보는 겁니다. 마음으로 본다고 그러죠. 마음의 시각으로 보는 거예요. 생각을 했는데 논, 밭, 길, 말뚝치기 다 생각은 했지만은 정확하게 우리 눈을 뜨고 보고 치는 것처럼 그 그림을 먼저 떠올립니다. 무대 예술을 하는 그 극작가가 있는데 이름이 금방 생각이 안 나는데 에, 이탈리아 유명한 극작가, 희곡 극작가가 있습니다. 이분 극을 쓰면서 어떤 때는 일주일 동안 자기 방에서 나오지도 않습니다. 어떤 때는 하루 종일 밥 먹을 줄도 몰라. 그러면서 내가 이번에 희곡을 하나 쓰는데 줄거리는 어떻고 뭔 어떻고 이거 어떻게 쓸 것인가. 그래서 스스로 자기 방에서 자기가 광대가 돼봅니다. 실제 무대는 없어요. 자기 혼자 빈 방에 있습니다. 스스로 무대를 만들어 놓고 거기서 광대라면 어떻게 하면은 관객이 더 재밌어하고 의미 있고 좋은 희곡을 쓸 수 있을까? 그래서 머릿속에 다 그려집니다. 일 막, 일 장, 이 장, 삼 장, 이 막, 일 장, 이 장, 삼 장. 전부 머릿속에 다 그려진 후에 글을 써내려갑니다. 거의 원고를 한 번 쓰면은 고치지 않는답니다. 글이 틀리거나 이런 건 교정을 해도 안 고친답니다. 안 고치는 의미가 뭐냐면은 처음에 생각했던 것을 그대로 가기 위해서. 근데 이분이 정반대되는 얘기를 또 합니다. 나는 어떤 때는 이 희곡을 쓰고 열 번 또는 스무 번을 고칠 때가 있다. 옆에 기자가 또 물었습니다. 어, 지난번에 한 번도 안 고친다고 했잖아요. 아, 그때는 잘 됐을 때 얘기다. 내가 잘못됐으면은 이걸 고치고 또 수정하고 또 수정해서 더 좋은 희곡을 쓰고 무대를 그린다.
자, 우리들도 똑같습니다. 내 마음속에 한량없는 세계가 들어있습니다. 부처님께서 화엄경에 하신 말씀들을 모든 품들을 하나하나 다 읽어보면은 그 세계는 어떤 세계일까? 이미 부처님께서 마음으로 그려진 세계입니다. 앞으로 인류는 마음으로 그려진 세계를 늘 구현해 갈 겁니다. 지금도 그렇게 해왔습니다. 사람이 하늘을 날고 싶을 때 하늘을 나를 수 있고, 사람이 멀리 있는 사람과 대화를 하고 싶을 때 대화를 해왔고, 멀리 있는 세계, 아무리 먼 별의 세계, 백억 광년 저 뒤편에 있는 우주 세계라도 보고 싶을 때 사람들은 그것을 어느 방편을 쓰던 다 봅니다. 제가 늘 쓰는 말이 있죠. 부처님께서는 몇 가지 방편을 우리한테 줬다고 하셨습니까? 백만 가지를 줬다고 했잖아요. 부처님은 지금도 우리 중생들에게 백만 가지 방편을 쓰시고 우리에게 주었어요. 자, 그것이 뭐냐? 바로 생각입니다. 마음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 생각은 어디에서 올까요? 그게 궁금하죠. 자, 다른 이야기 하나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길을 가는데 한밤중 길을 갑니다. 근데 뒤에 누가 따라오는가 두렵습니다. 조용한 산길을 가고 있는데 깜깜합니다. 바삭 바삭 소리가 나는데 분명히 내 뒤에 열 걸음쯤 뒤편에 칼이라도 들고 올까 두렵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걸 느껴본 적 있죠? 분명히. 정말 누가 따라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또는 호랑이나 아니면은 사자나 이런 짐승들이 나를 덮칠까도 두려워합니다. 왜 두려울까요? 내 눈에 시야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눈의 시야에서 모든 것이 보이면, 낱낱이 보이면은 두려울 것이 없죠.
자, 그래서 우리들이 저속으로 외우는 반야심경이 있습니다. 반야심경에 보니까 고집멸도도 없고 지혜랄 것도 없고 늙고 죽는 것도 없고 안이비설신의도 없고 모든 거 다 없다고 그랬어요. 없는데 이것을 알면은 마음에 걸림도 없고 두려움도 없다 그랬죠. 왜 두려움이 없냐? 모든 것을 깨달았으니까. 두려울 것이 없어요. 우리 내 시야에서 이 세상 모든 것을 다 보았기 때문에, 보고 있기 때문에 낮에 걸을 때 두려움이 없듯이 우리 인간도 깨달으면 두려울 것이 없다. 대낮같이 환히 밝은데 두려울 것이 뭐 있습니까?